서울과 속초 사이 육백 리 길을 백 리나 단축시키게 된 미시령의 험준한 고갯길이 드디어 개통되었습니다. 이 고갯길은 지난 삼월부터 우리 육군 제삼 군단 용사들의 힘으로 마련된 것인데, 이로써 이제까지 서울 속초 사이 열두 시간이나 걸리던 교통 소요 시간이 네 시간이나 줄어져 여덟 시간이면 가게 됐고, 이 새길이 마련됨으로써 영동지방의 산업개발이 더 한층 활발해지게 됐습니다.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이번에 한미재단에서는 서울 홍제동에 있는 고아원 서울 천사학교 어린이들에게 시발택시 한 대를 보내왔습니다. 이 고아원에는 현재 백오십여 명의 집 없는 천사들이 살고 있는데, 이번에 보내온 자동차는 이것을 이용해서 고아원이 자활의 길을 갖도록 하는 데 이바지한 것이라고 합니다. 대한곡물협회에서는 요즘 한층 품질이 좋아진 호남미의 검사품 시식회를 십일월 이십팔일 서울에서 베풀었습니다. 우리나라 곡창인 호남평야에서 생산되는 이 쌀은 원래 품질이 좋은 것인데 한동안 이것이 엄격한 검사를 거치지 않고 수요자들에게 공급됐기 때문에 쌀의 수요 공급에 큰 지장이 있었던 것입니다. 그런데 올가을부터 엄격한 국정검사를 거쳐서 공급되는 호남미는 국내 수요자들에게는 물론 해외 수출 백미로서도 그 품위를 갖추게 되었습니다.
문화공보부에서는 신라 불교 문화의 정수인 불국사를 말끔히 단장키로 했습니다. 복원공사 기공식에 참석한 신범식 문화공보부 장관은 이 불국사는 신라 천년에 찬란했던 불교 문화의 상징이라고 전제하고 경주를 문화재 다목적 지역으로 지정해서 창조와 개척으로 이어온 민족혼의 고장으로 길이 발전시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그런데 천사백여 년 전 신라 법흥왕 때 창건된 이 불국사를 이억 오천만 원을 들여 창건 당시 옛 모습 그대로를 오는 칠십일 년 유월까지 완공하게 됩니다.
산을 모르고 자연을 논할 수는 없는 모양이에요. 마치 젊음을 모르는 사람이 인생을 논할 자격이 없는 것처럼 말이죠. 한데 발랄한 인생을 즐기려면은 아무리 과중한 운동에도 지칠 줄 모르는 체력이 또한 선결 조건이 아니겠어요?
아, 이 대열에 낙오자가 생긴 모양이네요. 얘, 너 이 초반부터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어쩔래? 저 봉우리는 어떡하고. 어, 말 말어, 나 지금 사망 직전에 있다고. 네. 이 아가씨는 산정을 정복하기 전에 건강진단부터 받아야 할까 보죠? 아, 역시 몸에 무리가 있었군요. 활동성 폐결핵인가 보죠? 치료를 잘 받아야 되겠어요. 여러분, 지금 이 여인의 경우 너무도 딱하지 않아요? 그렇지만 병을 너무 무서워하실 건 없어요. 오늘날 의학의 발달로 치료만 잘하면 모두 나을 수 있답니다. 우리나라엔 유별나게 결핵 환자가 많고 또 많이 희생되고 있어요. 그렇지만 정부와 대한결핵협회가 여러 가지로 결핵 퇴치 사업을 벌이고 있으니까 머지않아 우리도 결핵 없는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지 않겠어요?
한 해가 저물고 크리스마스 송가가 들려오는 십이월의 거리는 따뜻한 사랑의 손길이 분주한 거리이기도 합니다. 시린 손을 호호 불며 신문팔이에 여념이 없는 이 소년을 보십시오. 결핵을 앓고 있는 아버지의 치료를 위해 소년은 지금 크리스마스도 아랑곳 없습니다. 거리를 달리면서도 오직 병상에 누워 결핵을 앓고 계신 아빠 생각뿐입니다. 한 걸음이라도 더 빨리 가서 한 장의 신문을 더 파는 것이 아빠의 빠른 회복에 도움이 되는 양 소년은 지금도 바쁘기만 합니다. 여러분, 이 예쁜 그림 눈에 익으시죠? 네, 크리스마스 실이에요. 이 크리스마스 실을 팔아서 모은 돈은 이 소년의 아버지와 같이 결핵과 싸우고 있는 많은 환자들을 위해서 보람있게 쓰여지고 있어요. 우리 다 함께 이 불행한 사람을 도와주는 따뜻한 마음으로 이 한 장의 실을 붙여서 보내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? 부탁드립니다.
대구 능금의 명성을 다시 찾고 그 전통을 계승 발전시키기 위한 제일 회 대구 능금대회입니다. 맛 좋고 품질 좋은 사과를 더 많이 생산할 것을 다짐한 이날 대회는 사과 품평회와 먹기대회 그리고 우량품의 전시가 있었습니다.